LG유플러스가 해킹 정황 통보를 받은 직후 관련 서버의 운영체제를 업데이트해 증거를 인멸하려 했다는 의혹이 국정감사에서 제기됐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자료 폐기 정황 등을 근거로 LG유플러스에 대한 수사기관 의뢰를 검토 중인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이십 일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최민희 위원장에 따르면 LG유플러스는 지난 팔월 십이일 서버 계정 권한 관리 시스템 관련 서버의 오에스를 업데이트했습니다. 이는 과기정통부가 해킹 정황에 대한 자체 조사 결과 제출을 요구한 바로 다음 날 이뤄진 조치였습니다. 최 위원장은 오에스 업데이트는 기존 서버에 덮어씌우는 방식으로 포렌식 분석을 매우 어렵거나 사실상 불가능하게 하는 데이터 삭제나 다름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지난 칠월 십팔일 한 화이트 해커가 한국인터넷진흥원의 LG유플러스와 케이티의 서버 해킹 사실을 제보하면서 시작됐습니다. KISA는 즉시 해당 기업들의 내용을 통보하고 자체 점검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LG유플러스는 서버 오에스를 업데이트한 다음 날인 팔월 십삼일 과기정통부에 침해사고 흔적이 없다고 보고했습니다. 이후 과기정통부와 KISA는 같은 달 이십이일 LG유플러스가 사이버 침해를 당했다고 잠정 결론 내렸습니다. 이번 해킹으로 APPM 소스 코드와 데이터베이스가 유출되면서 LG유플러스 및 협력사 직원 백육십칠 명의 실명과 아이디, 계정정보 사만 이천오백이십육 개가 유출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해커는 지난 사월 십육일까지 정보에 접근한 기록이 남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 위원장 측은 LG유플러스가 지난달 KISA 요구에 따라 제출한 서버 이미지 자료가 OS 업데이트 이후에 스탠바이 서버 자료여서 이전 기록은 포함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